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Q&A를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저희가 지금 유튜브 시작한 지 8개월 정도 됐는데 가만히 보니까 저희가 저희에 대해서 한 번도 소개해 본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댓글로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한 거를 물어보시고 그다음 의아해 하시는 것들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그 궁금증을 좀 풀어보는 시간을 가지기 위해서 Q&A 컨텐츠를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근데 여기 <laughs> 새들이 자꾸 끼어들어가지고 그 부분은 저희가 좀 죄송합니다. 이게 가만히 놔두면 계속 옆에서 짹짹짹짹 거려가지고 제가 <laughs> 컨텐츠 진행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조용히 하기 위해서 새를 좀 풀어놓았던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첫 번째 질문을 하기 전에 간단하게 기본적인 저희 자기소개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이름은 이진혁이고요. 당연히 한국인이고 나이는 31살입니다.
And I'm Joe, and I'm from the US.
How old are you?
Old. <laughs> Women don't want to. Women don't want to tell their age, so.
예, 그럼 자기가 얘기하고 싶지 않다니까 그러면 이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고, 자, 첫 번째 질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종이를 좀 준비해 왔는데, 자, 첫 번째 질문. 진짜 금발인가요?
Obviously not. Well, my natural hair color is dark blonde. Maybe we can insert a photo, childhood photo. I'm not bleach blonde naturally, no. I've been bleaching my hair for around 10 years now.
자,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 무슨 계열의 미국인인가요? 아, 이 질문이 아마 두 번째로 많이 있었던 질문인 것 같아요. So many people say maybe you are Russian, East European.
No. My family origin is from France, but I was 100% born in the USA. Not any Eastern <laughs> European blood in me. But that is a comment that I get a lot, even like in everyday life when I meet people. Grandparents, like family, is from France and Germany.
그러니까 프랑스하고 독일 계열의 미국인입니다. 예. 자, 그럼 세 번째 질문. 유튜브는 어떻게 시작하시게 된 건가요? 여기 저희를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사실 일본에 살고 있는 한미 부부입니다.
그래서 공항 마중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가 부모님을 못 뵌 지 10년 가까이 됐고 그 당시에 저도 부모님을 못 뵌 지 3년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이제 타국에서 둘이 외국인으로서 살고 있으니까 굉장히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궁금증, 근황 이런 거를 조금 일일이 다 전해드릴 수 없으니까 저희가 유튜브를 좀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유튜브를 막상 처음 시작해보니까 정말 힘들더라고요. 이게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 다음에 자막도 엄청 이게 일일이 다 작업하기 힘듭니다. 근데 요즘은 뭐 AI 시대가 되고 나가지고 정말 많이 편해졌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한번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제가 쓰고 있는 필모라라는 편집 프로그램인데 요즘 저희들은 AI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근데 이 프로그램이 AI를 이용해서 편집 시간을 엄청 줄여줍니다. 그래서 정말 유용한 기능이 많은데 그 중에서 AI 얼굴 모자이크라는 기능이 있거든요. 이게 뭐냐 하면 동영상이다 보니까 사람이나 물체가 막 움직이잖아요. 그 대상을 자동으로 추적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예상치 못하게 야외에서 다른 사람이 동영상 속에 들어오거나 뭐 그럴 때 너무 유용하겠죠. 예를 들어 제가 여기 귀여운 우리 애기의 얼굴을 가리고 싶다. 그러면 요 클릭 한 번으로 자동으로 얼굴을 인식해서 모자이크 처리를 해줍니다. 얘가 근데 얼마나 똑똑한지 여기 보시면 얼굴이 3개가 인식됐죠. 근데 제일 오른쪽은 뭔가 좀 오류로 잘못 잡힌 거 아닌가 싶은데 사실 자세히 보면 여기 순간적으로 저희 뒤편에 잡힌 사람의 얼굴을 인식해서 요 모자이크 한 겁니다. 진짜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정말 대단한 게 저희가 한국어하고 영어를 쓰다 보니 자막 작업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
벌써부터 외국인이 정말 많죠. 요 조금 멀리 있어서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얘는 AI 자동 번역 기능이 있어가지고 그냥 딸깍 한 번에 자동으로 다른 언어 자막 세팅이 가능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한국어로 말하지만 영어 자막이 달립니다.
야, 저기가 한복 렌탈하는 곳인데 야, 벌써부터 외국인이 정말 많죠. 요 조금 멀리 있어서 안 보이실 수 있는데
그리고 요 배경음악도 번거롭게 찾을 필요 없이 설정 한 번만 해주면 이렇게 AI가 제가 설정한 분위기에 맞게 자동으로 음악을 만들어줍니다. 요즘 개인 사업하시는 분들도 광고용으로 짧은 영상들을 많이 만들고 하시던데 필모라는 윈도우, 맥, iOS, 안드로이드 다 지원하니까 간편하게 사용해 보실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둘 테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Filmora.
자, 그러면 네 번째 질문입니다. 무슨 비자로 있는 건가요? 라는 질문이 있었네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취업 비자입니다. 예, 취업 비자이고, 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주권입니다.
Permanent residence visa in Japan.
이게 일본에는 무슨 고도인재 비자라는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고도인재라고 취급받는 사람은 여기 일본에 오고 3년 뒤에 영주권을 줍니다. 그래서 조는 일본에 온 지 한 3년 만에 영주권을 따가지고 저희가 지금 편하게 살고 있습니다. This is for you.
Mm-hmm.
자, 그럼 다섯 번째 질문은 미국이 임금이 더 높을 텐데 왜 일본에서 일하는지, 그 다음에 무슨 일을 하는지, 예, 질문이 있었는데,
So this might be a little bit of a long answer. I'll try to keep it short. But basically, I came here to work, and then during the pandemic, I got kind of stuck here, as many people did, for around 3 years. And I think that now my career is in Japan, and also my husband is in Japan, and my friends and my life is here. So I think it would be hard to go back to America where I don't have as much work experience or years of experience in my career. However, I would in the future like to work for an American company here.
예. 자, 그러면 다음 질문. 일본에서 사는 걸 후회한 적은 없는지.
There's been several times. <laughs> Of course, like, I think it's not just Japan, but living in any foreign country, you'll have times where you regret not being home. For me, for example, it would be the time that my grandparents died. During that time was Japan had a lockdown due to the pandemic, and I wasn't able to go home. So this was a big time I regretted living in Japan. Another time, and many times, Japan is a little bit analog, so I get very <laughs> stressed out sometimes when I have to go do a lot of paperwork here, because coming from America, and I think Korea too, we are used to a culture of everything being very fast, but in Japan that's not the case. So more than one time I have regretted living in Japan.
자, 그러면 일곱 번째. 왜 일본에서 결혼식 하는지. 이 질문이 진짜 많이 들어왔습니다. 가장 많이 들어온 질문이고 사람들이 정말 의아해하는 질문인데, 사실 아까 저희가 받은 질문하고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 저희가 이제 일본에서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일본에서 결혼식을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So actually we did consider having a wedding in Korea, and we reached out to a few wedding planners. I did. But as you said, it becomes very difficult because we live in Japan to go to the dress fittings, to go to all of the meetings that you need to have before a wedding.
Like cake tasting, tasting the food, choosing the colors that you're going to have at your wedding. It would be very hard for us to take off work and go back and forth, and that's the main reason that we chose Japan. I actually really wanted a Korean wedding. We did our wedding <laughs> photo shoot in Korea.
And 한복.
Yeah, I really wanted to have hanbok.
예, 요약하자면 상황상 어쩔 수 없었다. 예. 자, 그러면 다음 질문. 2세 계획이 있는지, 그러면 그 2세의 국적은 어떻게 할 건지.
So we don't have an exact plan to have children right now, but we would like to have one in the future. And we have discussed this, so even though we live in Japan, we would like them to have both Korean and American nationality.
자, 그럼 마지막 질문. 이거는 제 친구한테 들어온 질문인데, So, why do you like me?
This is maybe the hardest question. <laughs> I like him for many reasons. I think when we first started dating, he always made me laugh, like even during a really hard time. We both went through, I think when we were young, like when we first moved here, we went through a lot to live here, and even though it was a hard time, he always supported me in my job changes. He supported me when I was sad or when I was happy. Like, he was always there, and he really appreciated me for who I am, good and bad. So, of course, like, I grew to love him, not just like him. He has shown me that someone can love me, and I'm grateful to him. And that's why I love him.
예, 그렇답니다.
Also, because he's so cute. And you guys, he also learned English for me. When we first met, we communicated in Japanese.
저희가 처음 만난 부분은 나중에 저희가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어떻게 만났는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질문은 요 정도 있었고, 항상 그렇죠. 요 엔딩 멘트가 좀 굉장히 힘듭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가 Q&A 약간 좀 이렇게 대화하는 형식으로 진행을 해봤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